빌라도의 아내가 꿈을 꾸었습니다.
예수님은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피를 흘리시고 손은 묶여 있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때리고 제사장과 관원들은 십자가에 못
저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박으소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마침내 빌라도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선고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데 별안간 천둥이 치고 지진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엎드러졌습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빌라도가 불의 심판을 받는 광경이 보였습니다.
빌라도의 부인이 너무도 놀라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빌라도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으실 예수님.
그대들은 이 사람을 내게로 끌고 왔으나 내가 알아보니 이 사람이 잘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헤롯도 잘못을 찾지 못하고 그를 우리에게 돌려보낸 것이 아니냐. 너희들이 이 사람에게 죄가 있다 하니 매질이나 하고 놓아주겠노라.
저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때 그의 부인이 보낸 편지가 빌라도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썼나이다.
이 편지를 본 빌라도의 얼굴은 파랗게 질렸고 그는 어찌하지 못하고 당황하였습니다.
이 일을 어쩌면 좋아. 어떻게 한담. 그래, 바로 이렇게 하는 거야.
잠시 후 그는 바라바를 데려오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다. 그러니 이 두 사람 중 누구를 놓아주는 것이 좋겠냐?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냐?
그 사람이 아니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바라바는 그 성 안에서 일어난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이었습니다.
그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이자에게서 사형에 처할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나는 이 사람을 매질이나 해서 놓아주겠다. 예수를 데려다가 매질을 하라.
군인들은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가시나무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뒤에
유대인의 왕 만세! 유대인의 왕 만세!
소리치며 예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손바닥으로 얼굴을 때렸습니다. 그리고 옷을 벗긴 후 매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왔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의 머리에는 피가 흐르고 있었고 몸에는 상처 자국이 가득하였습니다.
보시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지만 여러분의 고소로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이제 당신들도 그만하기를 바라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아무 죄도 없는데 말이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따르면 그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는 다시 관저 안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에게 말을 하지 않을 작정이냐? 나에게는 너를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처형할 권한도 있다는 것을 모르냐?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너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다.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습니다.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요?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빌라도는 자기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것과 또 민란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고 말하였습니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으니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였습니다.
그 사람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그리하시오.
그렇게 하시오.
빌라도는 결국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예수를 데려가 십자가에 처형하라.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형을 선고받은 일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아무 잘못이 없음을 알았고 자기 부인을 통한 하나님의 경고를 받았으나 많은 사람들의 요구에 그의 양심을 버리고 결국 예수님께 십자가형을 선고하였습니다.
그가 이 일에 책임이 없다며 손을 씻었으나 그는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불리하다 하여 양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옳지 않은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이리하여 예수님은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예수님 말씀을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해할 권한이
나를 해할 권한이
너에게 없었을 것이다.
너에게 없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다시 봐요.
안녕!